방향이, 방향이, 방향이. 퐁키 뭐해? 퐁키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<laughs> 오, 공중공중. 공중공중 고양이지요? 야! 공중공중 고양이. 잡아봐라. 오, 잡았다. 잡아봐라. 잡아봐라. 못 잡겠지. 도망간다. <laughs> 잡아라. 오! 구독! 여거 갖고 놀자, 여거. 여거 갖고 놀자. 아휴, 아프다. 포키 엄마, 엄마 졸려. 엄마 졸려. 졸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스크래처도 하고. 오. 아이고. 왜 또 일로 뛰어와? 또 물려고 또 뛰어오지 또. 또 물고 나면 쓰지요? 예? 여기서 이렇게 물고 나면 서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해? 퐁키, 너 머리 안 아프니? 머리 안 아파? 또 물려고 또 날, 난리치지 또. 우리 퐁키, 응? 우리 퐁키 무는 고양이 되면 안 돼요. 얘는 왜 안 가져 놀아? 구독! 우리 퐁키 사료도 잘 먹지요? 아이고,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쁘다. 냠냠 맛있죠요? 아이고, 발가락도 귀여워가지고, 발가락도, 발가락도 귀여워가지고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어쩜 좋아.
발 만져도 돼? 오, 골골하네. 너 왜 갑자기 골골해? 밥이 너무 맛있어? 퐁키야? 밥이 맛있는 거예요? 밥 먹는 걸 봐줘서 좋은 거예요? 밥 먹는데 만져줘서 좋은 거예요? 응? 뭐가 좋아? 맛있어서 좋지? 너 그렇게 캡만 뽑아먹은, 뽑아먹는 거니? 사료니까 씹어 먹어야지. 응? 뭘 먹는 거야 대체? 구독! 귀여워. 들어갔어. 퐁키. <laughs> 연근 숨숨집 좋아? 좋아요? 대답을 해봐. 좋냐고. <laughs> 좋냐고. <laughs> 꺼지라고? 잘 거니까 꺼져? 퐁키 졸리지 조금씩. 띵동 띵동. 엄마 왔어요. 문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퐁키 집 맞나요? 퐁키 집 맞나요? 저 손님이에요. 대답을 해주셔야지요. 꺼지라고요? 꺼지라고요? 알겠어요. 안녕히 주무세요.